김수현이 김새론과 헤어지고 미친 여자와 불륜 관계라는 소문에는 인간의 삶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다. 김수현과 김새론을 둘러싼 소문이 네티즌들 사이에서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다. 해당 배우는 김새론과 15세 때부터 6년간 사귀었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 하지만 이 스캔들이 아직 끝나지 않자 또 다른 루머가 떠올랐는데 2020년 같은 드라마에서 호흡을 맞춘 뒤 사이코지만 괜찮아의 미친 여자 서예지와 불륜을 저질렀다는 것이다. 서예지는 2021년 중반 남자친구 김정현과 헤어졌고 김수현과 김새론도 연인 관계를 끝냈다고 한다. 얼마 지나지 않아 한국 신문들은 김수현과 서예지가 열애 중이라고 보도하면서 김수현이 새론을 버리고 새로운 사랑을 쫓고 있다는 의혹을 제기했다. 유출된 메시지에는 김새론과 그녀의 사촌이 김수현을 배신자라고 불렀다는 사실도 드러났다는 점이 주목할 만하다. 김수현의 열애설을 폭로했던 김용호 기자가 부산의 한 호텔에서 의심스러운 상황에서 숨진 채 발견되면서 사건은 더욱 심각해졌다. 당시 김용호의 나이 47세였다. 오늘날까지도 용호의 사망 원인은 알려지지 않았다. 많은 네티즌들은 이 사건 뒤에 그를 침묵시키려는 세력이 있을 것이라고 의심하고 있다. 하지만 진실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김용호가 근무하고 있는 가로세로 연구소에서는 김수현에 대한 수사와 폭로를 시도하고 있다. 일부 사람들은 특히 용호의 죽음 이후 이 그룹이 과거에 그 배우에게 원한을 품었을 것이라고 추측하기도 했습니다. 이야기는 점점 더 시급해지고 있지만 아직 확실한 답은 없습니다.